안녕하세요, 용입니다. 사람들은 보통 자기가 좋아하는 일을 직업으로 삼으려고 하는 경우가 많은데 내 적성에 맞게 직업을 찾는다는 건 참 어려운 일인 것 같아요. 그쵸? 사람들이 아, 나중에 난 뭐 해 먹고 살지? 무슨 일을 하면서 살지? 그러니까 이런 고민들을 할 때 가장 먼저 생각하게 되는 게 보통은 이제 내가 좋아하는 게 뭘까? 아니면 내가 하고 싶었던 게 뭐지? 그러니까 이런 생각들을 가장 첫 번째로 하잖아요. 저는 현재 제가 하고 싶었던 일을 지금 하고 있는 입장으로서 솔직히 말씀드리면 좋아하는 건 그냥 취미로만 할 때가 가장 스트레스 덜 받고 자기 자신한테도 가장 좋다고 생각을 해요. 물론 내가 좋아하는 일을 하면서 행복하게 사는 사람들도 많죠. 많은데 일단 직업이라는 말 자체가 검색만 해봐도 나와 있듯이 생계를 유지하기 위해서 하는 일이잖아요. 이 말처럼 아무리 좋아하는 거고 내가 하고 싶었던 거여도 직업이 돼버리는 순간 이게 느낌이 완전히 달라져 버린단 말이죠. 주변 사람들만 봐도 어릴 땐 나는 내가 하고 싶었던 전공으로 이제 대학교를 가고 그 전공을 살려서 이제 일을 할 거야, 이렇게 얘기를 했던 사람들이 지금 보면 거의 대부분, 아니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은 전공이랑 다른 일을 이제 하고 있는데, 뭐 더 좋은 기회가 생겨서 그런 것도 있겠지만 대부분은 이제 자기가 겪어보니까 내가 생각했던 거랑은 너무 다르고 스트레스만 받고 돈도 안 되니까 다른 일을 찾는 경우가 더 많았거든요. 내가 좋아하는 일을 하면서 살면 물론 낭만이야 있겠지만 낭만보다는 어떤 일이든 내가 하는 만큼 돈이 따라와 줘야 더 많은 기회가 생기는 거고 더 많은 걸 시도해 볼 수가 있는 건데, 현실은 그렇지가 않다 보니까 내가 좋아하는 걸 생업으로 삼았을 때 이게 만약 잘 풀리지 않게 되면 결국에는 내가 좋아했던 것조차 이제 싫어지게 되고 쳐다도 안 보게 되는 수준까지 가게 되는 거란 말이에요. 저는 지금 타투이스트라는 직업을 따로 가지고 있지만 원래 어렸을 때부터 뭐 그림 그리는 걸 좋아하기도 했고 스무 살 때부터 타투에 빠져가지고 어린 나이에 이제 타투를 배우고 타투이스트가 되긴 했는데, 이제 어릴 땐 그냥 타투 공부 열심히 하고 꾸준히 그림만 잘 그리면 어떻게든 되겠거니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현실은 그렇지가 않다 보니까 타투를 막상 하다 보니 타투랑은 전혀 상관이 없는 뭐 홍보 공부도 해야 되고 홍보할 사진도 이제 예쁘게 올려야 되니까 사진 찍는 것도 이제 틈틈이 연구해야 되고, 요즘은 또 릴스 쇼츠 이런 게 유행이잖아요. 그러니까 동영상 편집하는 것도 공부를 해야 되고 또 그 와중에 손님들 케어는 또 따로 해야 되고, 이게 뭐 잡다하게 이것저것 더 많긴 하지만 아무튼 처음에는 내가 그림을 정말 좋아해서 타투를 배우고 알아가는 재미에 이제 웃으면서 했었다면 이제는 먹고 살려면 힘들어도 해야지 뭐, 그러니까 쭉 이것만 해왔는데 뭐 어떡해, 이런 마인드로 이제 어느 순간 생각이 바뀌기 시작을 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내가 좋아하는 일을 하고 있음에도 스트레스를 막 많이 받고 이제 힘들 때가 더 많단 말이에요. 근데 여기서 나보다 더 복잡하고 이제 힘든 일을 하고 계신 분들도 많을 텐데 그분들은 진짜 어떻겠어. 저는 본인이 잘하는 일이랑 좋아하는 일은 정말 다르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뭐 잘하는데 좋아하기까지 한다? 이러면 더할 나위 없겠지만 이제 보통은 이제 그러기가 쉽진 않으니까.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번 영상을 주제로 이제 꼭 드리고 싶은 말이, 웬만하면 내가 좋아하는 거는 나중에 여유 있을 때 취미로라도 할 생각으로 좋아하는 건 좋아하는 거대로 따로 놔두고, 내 생계를 유지하기 위해 이제 직업적인 부분에선 내가 잘할 수 있는 일을 내 생업에 적용을 하는 게 본인한테도 가장 좋고 스트레스를 조금이라도 덜 받을 수 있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이제 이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일단 본인 스스로가 조금이라도 스트레스를 덜 받고 마음이 편할 수 있어야 오래 일할 수 있는 힘이 생기는 거고, 그걸 통해 이제 추진력도 생기는 건데, 내가 좋아하거나 하고 싶었던 걸로 생업을 삼았다가 이제 어떤 이유로든 정말 안 풀리는 상황이 와버리게 되면 스트레스가 진짜 몇 배로 돌아오기 때문에 최악의 경우는 이제 자존감까지 떨어져 버린단 말이에요. 사람은 어찌됐든 일을 할 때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발전적인 부분이 있던가 아니면 뭔가 나아가고 있다는 기분이라도 들어야 되는데, 계속 이게 좋아하는 일을 하다가 한계에 부딪히다 보면 언젠가는 이게 힘이 빠지게 마련이니까. 그래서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좋아하는 일이나 하고 싶었던 건 웬만하면 취미로만 할 수 있다면 여유 있을 때 취미로 즐기시는 걸 정말 추천드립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이 내용들이 내가 좋아하는 걸로 생업을 삼고 싶어하는, 그러니까 이런 꿈이나 목표가 있는 분들한텐 조금 힘 빠지는 내용이 될 수도 있고 거북한 내용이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근데 저는 여러분들께 다른 건 몰라도 이런 내용들만큼은 내가 직접 보고 겪었던 걸 바탕으로 최대한 현실적인 부분을 설명해 드리는 게 어, 훨씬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고, 앞에서 잠깐 말씀드렸듯이 내가 좋아하는 일을 하면서 행복하게 돈 잘 벌고 잘 사는 사람들도 분명히 있고 많아요. 근데 그 과정이 정말 길 수도 있고 조금 힘들 수도 있을 뿐이지, 어찌됐든 한 번 사는 인생 힘들어도 나는 나만의 낭만을 추구하고 싶은 사람이라면 한 번쯤은 내가 좋아하는 일에 이제 이렇게 올인을 해보는 것도 나쁘지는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찌됐든 결정은 본인 몫이고 그에 따른 결과도 본인 몫이기 때문에 그냥 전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일을 생업으로 삼았을 때 정말 후회만이라도 없었으면 좋겠어요. 근데 이제 이런 식으로 확고한 마음이 아니라 어정쩡한 마음이라면 지금까지 제가 말씀드린 내용처럼 차라리 좋아하는 건 그냥 취미로만 해서 스트레스 받지 말고 행복하게 즐기시라 이겁니다. 아셨죠?